이 특수분장을 정말 열심히 했던 작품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오늘은 이 가이버 실사영화 자료집 얘기입니다. 근데 이제 이 가이버 얘기하기 전에 잠깐 거슬러 올라가면 90년대 초죠. 80년대 말이나 90년대 초 이제 이 일본 만화들, 이 포켓 만화 요런 게 막 쏟아지기 시작했죠. 저는 이 북두의권하고 소년 공작왕은 이 작은 책 나오기 전에 좀 성인용 큰 책으로 나온 게 있었어요. 그걸로 읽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나왔는데, 근데 하나같이 뭐 명작이긴 한데 내용들이 굉장히 자극적이죠. 시티헌터도 그렇고 뭐 드래곤볼의 인기는 뭐 어마어마했었고, 뭐 아이들 이 책 나오면 뭐 신작이 나왔는지 막 서로 가서 골라보고 또 다음날 학교 가서 다시 돌려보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란마도 마찬가지로 또 남자가 여자로 막 변했다가 이런 것도 신기한 소재였고요. 근데 이제 저는 요 후레쉬맨 상당히 좋아했습니다. 그때 보고 야, 이거는 이제 저는 SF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니까요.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소재거리로 이렇게 만화가 이어지는 거예요. 근데 처음에는 무적의 용사 후레쉬맨 이렇게 나왔었죠. <laughs> 후레쉬맨 그 비디오가 인기가 있어서 그랬는지 아무튼 후레쉬맨이라는 그런 이름을 썼습니다. 자, 그래서 나중에 요 가이버, 이 가이버 극장판을 보신 분들은 아마도 대부분 비디오 대여 시절에 보셨을 것 같아요. 저도 비디오로 이렇게 봤으니까요. 이제 공교롭게도 특촬물 뭐 후레쉬맨 이런 걸 좋아하셨던 분들이 보셨으면 상당히 그래도 나름 재밌게 봤겠다 그런 영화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이 특수분장 이런 것도 상당히 흥미가 있어서 이 책 보면 굉장히 이 특수분장의 진심이구나 그런 게 많이 느껴지거든요. 자, 오늘 가이버 더 무비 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표지는 이렇게 뭔가 합체 중인 그런 장면인 것 같죠. 이 유니트에서 메달에서 근섬유 같은 조직이 막 나오면서 이렇게 몸을 감싸고 이렇게 갑옷 같은 걸로 덮이는 그런 설정이죠, 가이버가. 아마 이 극장판 가이버는 비디오 보시기 전에도 모형 좀 좋아하셨으면 솔 모형 이런 데서 생산했었잖아요, 극장판 가이버. 그래서 아마 조립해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그 당시 소년 캡틴, 월간 소년 캡틴에 연재할 때 그 작화네요. 굉장히 멋지게 잘 그렸죠. 이때 같이 연재된 게 뭐냐면 게타로보고가 연재가 같이 됐네요. 그리고 약간 그 영화 내용도 좋지만 영화 이 가이버 기반으로 만들어졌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중간중간에 삽화 이런 게 있습니다.
얘가 규호겠죠? 규호하고 소드로 이렇게 전투를 벌이는 장면입니다. 해를 등지고 싸우는군요. 그래서 색이 약간은 좀 바랜 색으로 표현이 됐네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처음 이제 유닛 변신할 때 김 촥 뽑을 때 그 표현입니다. 보면 눈이 지금 딱 안 붙어 있고 살짝 떠 있어요. 극장판에서는 눈이 나중에 다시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접히는 방식으로 합체를 하게 되죠. 등장인물, 여주인공은 뭐 미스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도. 어떻게 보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, 극중에서는 좀 미스로 나오죠. 우리 루크 스카이워커 형사님으로 이 비디오 보면서 되게 놀랐던 부분이긴 한데, 그리고 이렇게 악역들. 이때만 하더라도 CG보다는 아마 일본 쪽하고 협력을 해서 그런지 정말 실제 특수분장에 더 많이 힘을 실었던 것 같아요. 절벽에서 떨어지면서 합체할 때 그때 CG가 잠깐 나오긴 하는데 그 외에 대부분은 다 이렇게 특촬극처럼 사람이 다 입고 연출을 하죠. 처음에 유니트한테 이렇게 잠식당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약간 에이리언 그런 장면이 생각나기도 하네요. 근데 뭔가 무술 포즈를 취하고 있는 것 같죠? 무슨 팔극권 이런 <laughs> 자세인 것 같기도 하고. 그래도 디자인 이런 게 실제 원작 만화하고 잘 타협을 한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뭔가 조금 더 생체 느낌이 나게 이렇게 했죠. 다만 사람이 이제 입어야 되니까 이런 부분이 조금 두꺼워지긴 해요. 몸통이 만화처럼 너무 얇진 않죠. 대략적인 이런 내용들이 있고, 유닛 모든 사건의 시작이죠. 이걸 이제 한 소년이 이제 죽게 되면서 얘기가 시작이 되죠. 코믹스하고 도입부는 살짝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이때 당시 하비재팬을 보면 이 조아로드 만드는 그 특수 분장하는 거가 한참 동안 또 이렇게 소개되고 했던 것 같아요. 약간 그렘린 비슷한 그런 느낌도 좀 나고, 주인공은 꽤나 이 훈남을 썼습니다. 모르는 배우긴 하지만.
이런 소품 하나하나도 다 정성 들여서 만들었겠죠. 자, 뭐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뭐 싸우는 척 하다가 이제 뭐 변신해야죠. 사람은 약하니까. 자기 손에 머리에 척 붙여서 변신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<laughs> 영상 보시면 그냥 흔들리지 않게 자기 손으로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느낌이. 자, 열리면서 이제 갑옷을 얻게 되죠. 근데 갑옷을 입으면 그냥 강제적으로 전투 본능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이 메달에 따라서 처음에는 살짝 자기 의지도 잃어버리는 것 같고, 이거 보세요. 잡혀있는 얼굴. 열심히 만들었죠. 조아로드 같은 거 이렇게. 근데 굉장히 좀 그 미국에 좀 맞춰서 그런지 코믹스러운 연기를 많이 보여주죠. 막 이렇게 좀 더 오버하기도 하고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 원작에서도 이 장면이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죠. 메달을 뺏기게 되죠. 이렇게 전투 중에 약간 전투 의지를 살짝 잃어서 그랬는지 이거 그냥 뿔이라고 얘기할게요. 요것도 뒤로 그냥 짧게 넘어가 있는 상태고, 이렇게 메달을 강제로 뽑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흐물흐물 녹아내리게 되죠. 이 근섬유한테 이제 잡아먹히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막 다 거품처럼 됩니다. 거품처럼 되는 거는 가면라이더 시리즈도 대부분 많이 그렇게 되죠. 이런 것도 다 제작을 해서 이제 연기를 했겠죠. 여기 이제 그 실험실에 보면 조아로드 생산하는 그런 곳이 있는데, 이런 것도 미니어처 이런 걸로 다 만들었어요. 실제로 크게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그냥 CG가 아니고 다 만들어서 했다는 게 제작비가 좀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.
드디어 이제 그 유닛의 신비가 나오죠. 여기 붙어있던 세포가 막 증식이 되는 거죠. 이제 그 주인공의 세포가 증식이 되면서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. 자꾸 자꾸 보게 돼요, 이거. <laughs> 근데 이 가이버가 1, 2가 나왔잖아요. 2가 먼저 국내에 들어온 것 같긴 한데 순서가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정도는 결말을 조졌습니다. 그 영화상에서 2에서 이제 좀 종결이 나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아쉬움은 크게 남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원작 만화에서는 뭐 지금 오리무중이 돼버렸지만 이제 이런 특촬 그 분장법이라든지 요런 거, 이것도 이제 그 루크 형사가 변하는 거죠. 근데 실제로 다 만들어서 사람 얼굴에서 점점 점점 변하는 그거 CG가 아니고 직접 옛날에는 플라이 이런 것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징그럽게 변하는 거 만들긴 했는데 아무튼 열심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근데 저 이거 비디오를 처음 볼 때 좀 놀라긴 했어요. 사실 약간 극장에서 그때 제가 공자강을 봤었거든요. 근데 공자강에서도 이렇게 큰 괴수 같은 게 나중에 하나 또 나오죠. 얘는 이제 보스급인데 상당히 대형으로 약간 여기서 또 특촬 느낌이 납니다. 대형화돼서 막 싸우는 그런 느낌으로 전투를 펼치게 되죠. 여기서 이제 스매셔를 쓰게 되죠. 가슴에서. 아무튼 그 만화 원작이 점점 영화화되고 그런 거에 좀 시초였던 것 같아요. 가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미 쪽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있어서 아, 이거 만들어 볼 만하다라고 하고 또 제법 흥행을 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잘 만들었어요. 제법 멋지게 만든 것 같습니다.
자, 이런 것도 노하우가 많이 있었겠죠. 미국 쪽이든 일본 쪽이든 이렇게 조형을 해서 연출을 또 하고. 근데 확실히 장르보다는 CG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이렇게 직접 만드는 것도 괜찮다고 보거든요. 하나의 그냥 장르인 것 같아요. 고지라도 그냥 컴퓨터 그래픽이 아니라 사람이 뒤집어 쓰고 하는 것도 그냥 우스꽝스러운 게 아니고, 아, 저건 또 저대로의 또 맛이 있는 것 같아서 괜찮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 이건 이제 변신 과정을 이렇게 또 만든 거네요. 이렇게. 상당히 좀 징그럽게 연출이 좀 돼요. 이렇게 조아노이드도 점점점 사람 얼굴에서 변형을 하죠. 근데 요런 걸 보는 게 또 가이버의 또 맛인 것 같기도 해요. 주인공. 물론 이제 원작에서는 호수에 빠지죠. 호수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전신을 휘리릭 감는 식으로 딱 입혀지게 됩니다. 여기 이제 가이버 죽나라고 되어 있죠. 메달을 딱 뜯기는 장면이네요. 이렇게. 그래서 점점 녹는 거, 이런 거 하나 일일이 다 만들어서 표현을 했어야 됐죠. 여기 루크의 열연하는 거 한번 보세요. 이제 변신하죠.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개조돼가지고 점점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약간 실패작 그런 느낌으로 나오죠. 그렘린 나오네요. 그렘린, 프레데터, 특수 효과를 많이 <clears throat> 사용한 그런 영화들이죠. 헐리우드 리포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근데 이때 당시에 그 문화 있잖아요. 분위기. 이때는 뭔가 하나 하면 조금 오래 가고 그랬었거든요. 오래 잔상이 남고 관련된 어떤 제품들 이런 것도 좀 오래 화제가 좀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요즘은 뭐 하나 나와도 좀 금방금방 잊혀지는 그런 느낌이지만, 예, 가이버 디자인.
이 디자인의 힘은 진짜 참 대단한 것 같죠. 등장이 좀 짧았지만 가이버 2 그리고 가이버 3. 이제 극 중에서는 기간틱까지는 가진 않죠. 모르겠어요. 가이버도 나중에는 뭐 AI 작가가 대신 이렇게 해줄지도 모르겠지만. <laughs> 가이버 초창기 이 만화 그림체 보세요. 거의 순정 만화 느낌이죠. 이런 느낌으로. 근데 제 생각에는 이 가이버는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영화화 충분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그리고 역시나 이제 그 소프비 굉장히 인기를 끌었죠. 이것도 하비재팬에 그대로 실린 장면이네요. 보니까. 가이버. 이제 애니메이션을 요즘에는 볼 게 조금 약간 좀 애매하긴 하지만 저는 진격의 거인을 좀 여러 번 봤어요. 여러 번 봤는데 야, 역시 이렇게 완결을 내준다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힘인 것 같다. 그리고 베르세르크도 참 좋아했지만 그 작가 너무너무 열심히 그려서 너무 에너지를 많이 쏟은 것 같아요, 작가분이. 그러니까 그런 아쉬운 부분도 있죠. 또 파이브 스타 스토리 이제 몇 개 완결이 안 날 것 같은 그런 대작들 있잖아요. 이제 올드 팬들이 보시기에 야, 이번 생에서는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것들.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뭐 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거죠. 이제 이건 영화를 위한 뭐 별도의 다른 스케치였던 것 같아요. 약간 그 북미 시장에 좀 맞는 그런 디자인을 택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합니다. 만드는 막 과정이네요. 이제 그 굉장히 얇은 슈트 같은 걸 입고 여기다 이제 덧 입히는 거죠. 이렇게.
요거 그냥 단순하게 변하는 그 잠깐의 과정인데 이렇게 약간 기계 같은 것도 써가면서 막 이 이마도 막 튀어나오고 하잖아요. 극중에 보면. 그래서 그런 거를 막 넣었던 것 같습니다. 입도 턱도 앞으로 막 튀어나와야 되고. 아까 그리고 큰 보스몹 이런 거는 미니어처로 만들어서 또 따로 촬영도 하고 했나 봐요. 배우들. 변신이라는 이 소재, 변신이라는 소재는 지금도 저는 참 좋아하는 그런 소재인 것 같기도 하고, 가이버도 정말 한 장르를 딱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비슷한 아류가 정말 나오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설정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멋졌었고, 이런 식으로 이제 <laughs> 자매품 선전을 또 이제 합니다. 소프비. 이때는 아직 가동형 피규어가 아직은 생산되기 전이었죠. 기술이 조금 못 미치던 타입이었는데, 요 가이버 많이 눈에 익는 그런 제품들이죠. 국내에서도 조금 접할 수 있었던 그런 모델들이었습니다. 자, 오늘 또 추억의 책방 가이버 간단하게 또 얘기해봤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